뒤에도 다 보입니다. 저 뒤에 위에도 2층, 3층까지 1층 이쪽도, 아이고, 저쪽도, 여기도, 여기도. <laughs>
어디야?
집이요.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.
아, 그래? 잠깐 불렀더니 오늘 피곤했나 보네.
다음 무대 이어가 볼까 합니다. 자, 아마도 이분을 상징하는 이 색깔을 들고 오신 분들이 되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여러분, 이분 보고 싶었어요? 보고 싶었어요? 얼마나 보고 싶었어요?
잠깐만, 조용히. 제가 근데 이분 이름이 좀 헷갈려서 이분 이름이 뭐죠? 잘 모르겠는데 이분 이름이 뭐라?
더 크게 이분 이름이 뭐라고요?
하나, 둘, 셋 하면 같이 불러보는 거예요. 아시겠죠?
준비됐어요? 하나, 둘, 영탁입니다!
누나가 딱이야. 한 번 더. 연하도 한 번 더. 오늘부터 우리 짝이야. 남자답게 책임질게. 나만 믿고 따라와. 화계사 한 번 더. 오늘부터 우리 짝이야. 못 이긴 척 안겨줄래. 내게 딱딱 누나가 딱이야.
바로 앞에서 그지? <laughs> 오늘 개 탔어. 영탁, 영탁.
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. 네가 왜 화계사 이주중건 500주년에 나와 영탁입니다. 진짜 많이 오셨네요. 이 좋은 날, 좋은 곳에서 <laughs> 고맙습니다. 네. 이 좋은 날 좋은 곳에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함께 호흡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아, 막 공기 그냥 예술이네. 와, 공기 좋으니까 소리 한번 질러! 한 번 더 질러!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선생님 반말해 죄송합니다. 네. <laughs> 네, 참. 저 위에도 안녕하세요. 아이고. 저쪽 뒤에도 다 보입니다. 저 뒤에 위에도 2층, 3층까지 1층. 이쪽도, 아이고, 저쪽도, 여기도, 여기도. <laughs> 네. 오늘 여기도, 여기도, 그 다음에 앞에도, 여기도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또 주어진 시간 아주 신나게 노래 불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가지 이제 조금 조심스럽게 당부 말씀을 드리자면, 제가 정말 존경하는 또 선배님들, 그리고 또 우리 또 송가인 씨까지 아주 멋진 무대가 계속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. 끝날 때까지 한 번에 보는 게 쉽지 않습니다. 끝날 때까지 잘 즐겨주시고, 왜냐면 조금 이동을 잘못하시다 보면 다치실 수가 있어요. 네, 뒤에도 아시겠죠? 네, 그렇게 해주시고, 제가 요 노래를 오늘 또 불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으로 이제 그 절에서 행사를 한번 했었는데, 그 행사에 섭외된 이유가 이 노래 덕분이었습니다.
대박 났지. <laughs> 그렇지.
너네 집 불교잖아. <laughs> 가사를 본의 아니게 그냥 재밌게 한번 써봤는데 정말 그 당시에 절 행사를 많이 갔어요. 그리고 나서 오늘 또 오랜만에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하는 자리 정말 정말 감회가 새롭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진짜로 갔나 보다.
이 노래를 아주 신나게 간혹 제가 이거는 안무라고 생각해 주시고 합니다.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불러드리겠습니다. 어디야?
피곤해서 일찍 자려고.
아, 그래? 잠깐 불렀더니 몸이 피곤했나 보네. 얼른 자.
어, 끊어.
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사랑을 믿었었는데 얼굴을 지켰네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내 눈물을 시내고도 보아도 아빠도 몰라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사랑을 믿었었는데 얼굴을 지켰네.
소리 질러!
모든 남자 싫다고 술은 못한다고 너 때문에 나는 다 끊어버렸는데 지금 너는 왜 혀가 꼬이는 건데 도대체. 근데 지금 네 옆에 네 남자 누군데 교회 오빠하고 클럽은 왜 왔는데 도대체 불교잖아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내 눈을 시내고도 보아도 아빠도 몰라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사랑을 믿었었는데 어둠을 지켰네. Hello, hello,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. Hello, hello, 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와, 이게 이렇게 절에 와서 할 얘기는 아닌데 오늘 진짜 미쳤네요. <laughs> 아, 너무 행복합니다. 저 옛날부터 그 행사를 가면 <laughs> 죄송합니다. 물 한 잔 마시겠습니다. 저는 그런 멘트를 자주 했었던 것 같아요. 아, 뭐 많은 가수분들이 저랑 비슷하시겠지만 그 가수가 그 행사비 입금될 때보다 기분 좋을 때가 있어요. 박수와 함성을 많이 주실 때. 너무 감사합니다. 참, 트로트를 시작한 지 보자, 2016년부터니까 지금 현재 6, 7년 정도 됐는데 항상 갈 때마다 여러분 저 잘 모르시죠? 저는 영탁이라고 합니다 하면서 매일 매 순간 이렇게 인사를 드렸었는데 이렇게 오늘 영탁을 하나 된 마음으로 외쳐주시니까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<laughs> 이게 그냥 막 분위기에 취하고, 네, 함성에 취하고 막 취하네요. 이것도 또 절에서 할 얘기는 아니지만 막걸리 한 잔 드실래요? 막걸리 한 잔 불러드리겠습니다. 막걸리 한 잔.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탕이가 빠졌다며 둥실두둥실
춤을 추는 우리 아버지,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고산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못을 박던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는 막걸리. 막걸리 한 잔.
어떻게 저희가 또 드릴 말씀 하지만 시원하게 한 사발 하셨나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참. 신나게 그냥 한두 시간 놀다 가고 싶은데 또 정해져 있는 시간이 있으니까 저는 마지막 곡을 불러드리고 물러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한 해 벌써 반이 지나갔네요. 그죠? 되게 시간이 요즘 들어 빠른 것 같아요. 남은 반년 동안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 가정에 매사 웃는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진정한 찐이십니다. 찐이야 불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! 함성도 주세요!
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생의 전부인 사람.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. 자, 준비됐나요? 진하게 사랑할 거야. 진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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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할 거야.
앵콜 해도 되나요? 아, 소리가 약한데요? 진짜로? 그럼 들려주세요. 아, 앵콜 준비 했죠. <laughs> 네. 아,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하실 일 전부 술술 풀리시고 만사 오케이 되시라고 오케이 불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좋다. 오케이, 좋다. 오케이. 오케이, 좋다. 오케이.
진심으로 마지막 goodbye thank you 감사합니다.
오케이, 좋다.
음악 주세요.
또 힘든 세상 또 나쁜 놈들 투성. 왜 그래 왜 그래 왜
영탁, 영탁, 영탁. 여러분 재밌었어요? 재밌었어요? 재밌었으면 소리 질러!
아, 여러분 영탁 씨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정말 왜 영탁 영탁 하는지 알겠네요. 네, 정말 대단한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. 와, 제가 얼마나 놀랬냐면은, 네, 지금 영탁 씨 가고 계시죠? 저희 얼마나 놀랬냐면은, 이 행사를 보시던 저희 스님께서 가만히 계시다가 핸드폰을 꺼내시더라고요. 그리고 확대를 하셨습니다. 찍고 계시더라고요. <laughs> 그걸 보면서 아, 이 정말 이 영탁 씨를 향한 이 사랑과 이 응원은 정말로 모두를 초월하는구나, 이 생각을 좀 해봤던 것 같습니다. 자, 소개해드릴 또 중요한 분들이 몇 분 더 계셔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